자, 어, 지금부터는 이제 소양인과 소음인의 수분 대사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수분 대사. 자, 소양인. 소양인은 어떻게 될까요? 아까 줄기와 잎이 화려하죠? 번창해야 돼, 번창. 외부로 계속 드러나야 되겠죠. 외부로 화려하고, 화려해. 내부 뿌리는 약해요. 그래서 자, 이 말은 뭐냐? 외부로 간다는 것은 말초로 기운을 보내는 게 엄청나게 강해요. 말초. 말초는 기운을 다 뻗쳐야 돼. 이 소양이에요. 소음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음인들은 이 줄기는 중요하지 않아. 외부는 중요하지 않아. 그러니까 뭘로요? 뿌리에만 집중을 해. 양기가 부족해. 그래서 자, 이렇게 볼게요. 소음인들이 소음인들이 땀이 나게 되면은, 자, 이거 봐봐요. 땀이 나면은, 땀이 나요. 소음인들이. 그러면 뭐가 빠진가 봅시다. 소음인들은 양기가 같이 빠져나옵니다. 진액이 같이 빠져나와요. 전해질이 같이 빠져나와요. 단백질이 빠-, 같이 빠져나와요. 영양분 다 빠져나오죠. 그러니까 땀이, 소음들이 땀이 나잖아요. 그러면 냄새도 지독하고 끈적끈적해요. 그럼 몸에 있는 소변만 나와도 그래요. 소변만. 소변도 마찬가지. 이 소금기 뭐 이런 거 다 나와요. 알, 이런 거. 전해질이 다 나와. 그 몸에 있는 소변과 땀이 났을 때 어떻게 돼요? 양기도 빠져나오지, 진액도 빠져나오지, 단백질 뭐 다 나오잖아요. 전해질. 그러면은 이런 혈관에 이 세포가 있을 때 이 진액과 혈액이 어떻게 될까요? 삼투압이 떨어져요. 혈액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빨려 들어가. 여기가 더 높으니까. 그럼 세포가 어떻게 돼요? 붓게 돼요. 이게 세포 부종이 되는 겁니다. 소음인들은. 삼투압이 약해져서.
소음인들이. 그래서 사우나를 갔다 오면은 죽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자야 돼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러면 진액이 부족하겠죠. 진액량, 혈액량이 어떻게 될까요? 떨어졌죠. 그럼 혈압이 어떻게 돼요? 비피가 혈압이 툭 떨어져요. 혈압이 떨어져요. 그런데 이제 몸에서 보상작용은 있으니까 비피를 올려. 혈압을 올려. 그래서 혈압을 올리기 위해서 소변이 안 나가게 막아. 그러니까 소변 분리로 가는 거예요. 소음인들은 소변 분리로 가. 그 다음에 여기서 설사, 비위가 약하죠. 비위, 장, 설사를 해. 설사를 해도 소음인들은 양기가 같이 빠져나갑니다. 양기가 같이 빠져나가, 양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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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들이 다 같이 빠져나가 버려요. 기본적으로. 이게 양기가 더 탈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 망양이라고 해요, 망. 무조건. 땀으로 나는 것을 망양. 설사로 하는 것을 소음병, 태음병이라고 표현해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양기가 같이 빠져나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소병이에요. 그래서 자, 혈압이 떨어질 때는 기분이 다운, 혈압이 올라갈 때는 기운이 up. 그래서 소음인들은 up down이 심해요. 감정의 up down이. 그러니까 뭐예요? 기분이 좋을 때 나쁠 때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어요. 그러니까 항상 분위기에 젖어드는 거예요. 분위기가 좋다면은 바로 넘어오는 게 소음인들이에요. 특히 이제 소음인 여자들은 분위기만 맞추면은 어때요? 금방 넘어오죠. 근데 소양인들은 이제 봅시다. 소양인들은 아까 일사병이라든가, 일사병 뭐예요? 더위 먹은 거죠. 더위. 더위 먹어도 뭘로 가요? 어디가 손상을 해? 음기. 음기를 손상해요. 음, 음을.
그러니까 이때는 뭘 해줘야 돼? 진액을 넣어주는 보음제를 시키고 보음 플러스 열을 꺼주는 청열제를 시키, 이렇게 넣어줘야 되죠. 음을 보호해줘야 돼. 음을 더 보태줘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일사병이 뭐로 보면 돼요? 우리가 사우나 들어가면 일사병 걸린다고 보면 돼요. 소양인들이. 왜? 속에는 열이 많고, 이렇게 봐요. 자, 소양인들은 속에 열이 많아요. 특히 위장에. 다 열이에요, 열. 아까. 근데 소양인 중에서도, 아, 소양인 중에서도 추위를 엄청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디서부터 추위를 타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추위를 타요. 그 뭐냐면은 속에는 기본적으로 열을 갖고 있는데 이 싸고 있는 게 한기로 싸고 있다. 등이. 한기. 그래서 이 열과 한기, 이 온도 차이만큼 추위를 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표병이라고 하고 이거를 그리고 속병, 리, 리열, 리열, 속열이고 반표발리. 소양이라고 표현을 해요. 반표발리. 이게, 이게, 이게 이제 소양증입니다. 이게 소양. 그러니까 추웠다 더웠다를 하는 거예요. 이게 소양인들이. 학질 걸리듯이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를 하는 거예요. 이 소양인들이. 이걸 소양증. 이 속으로 들어간 것을 양명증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건데, 기본적으로 소양인들은 속에 열이 많으니까 진액을 다 말려버려요. 그러니까 보험시킨 게 부족해요. 아까 신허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사병 걸린 것은 뭐냐면 사우나 들어갈 때 일사병이에요. 이게, 이게 뜨거워서 못 버티는 거예요. 진액이 고갈되니까. 뭐 갈증이 심하게 나겠죠. 이게. 그 다음에 아까 설사를 하더라도 여긴 다 망음이에요. 망음. 망음이라고 표현해요. 자, 더위를 먹든 또 감기를 걸려도 다 열기로 갑니다. 속으로 들어가면서 열기로. 이 망음. 소음인들은 뭐예요? 다 양기를 소사하는 거예요. 양기. 그러니까 우리가 더위 먹었어. 소양이 더위 먹을 때하고 소음이 더위 먹을 때는 어때요? 정반대입니다. 여기는 빨리 뭘 줘요? 부자탕을 줘요. 부자탕. 부자. 여기는 빨리 보음제, 그걸 줘요. 육미를 줘요. 육미. 육미지황탕. 근데 거꾸로 썼다? 큰일 나요. 아니면 여기 진액 고갈 열 때는 뭘 주잖아요? 독삼탕이라는 거죠. 독삼탕. 독삼탕이 뭐냐면은 인삼만 달인 거. 홀로 독, 삼. 인삼만 달여서 먹여요. 그러면 회생, 회양해요. 소음인들은. 근데 이때 독삼탕, 인삼만 달여갖고 줬다? 어떻게 될까요? 속에다 열 부은 거예요. 확 불타오르면 그거 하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소음인들은 평상시에는 소변 배설 아까 능력이 좋죠. 배설 능력이 좋아요. 평상시에는 좋아. 혹 좋아요. 그러나 몸의 진액이 고갈되고 양기가 빠져나가니까 어때요? 요폐가 나타나는 거죠. 이게. 자, 소음인들, 소양인들은 어때요? 기본적으로 소변 분리에서 시작해서 소변 불금으로 참지 못하는 걸로 가요. 근데 이게 불금이라고 해서 참지 못한다고 해서 소변량이 많은 게 아니라 양은 적고 횟수가, 양은 적어지고 횟수는 많아지는 이런 거예요. 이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기능. 이게 소양인과 소음인의 수분 대사입니다. 그래서 소양인 거는 뭐예요? 보음제, 아까 청열, 이뇨, 진통소염 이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정력제 역할. 이게 소음체 소양인 약들이 그렇죠. 소음인 약은 어때요? 온을 시켜주는 거, 더위, 더위를 넣어주는 거, 보양, 양기를 버티고, 기가 화한가 보기, 보음 이런 걸 쓰죠. 그 다음에 소화제, 담음 제거하는 거, 소화제 역할, 이런 것들이 소음인들의 약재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행기, 기가 막히는 경우가 많아서 행기기계. 이게 소음인들의 약재, 종, 약재를 써야 될 게 소음인들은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 소양인들이 이때 나타나는 게 전립선이라든가 요실금, 전립선, 요실금이 나타나죠. 소양인들이 정력이 약해지는 겁니다. 저게. 자, 여기서 끊으시고.